오늘의 미끼는 신선 냉동 수산물 오징어거든요. 오징어. 이게 오징어를 손질해서 냉동시켜 놓은 건데 저번에 무늬 오징어 때 굉장히 많은 생선들이 들었었거든요. 어, 이거 냉동돼 있어서 그런가 굉장히 차가워. 이게 내가 알기로는 대왕 오징어일 건데 맞지, 연주아? 이렇게 우리 오징어들 다 넣어서 묶고, 자, 속 바로 쪼아서 바로 바로 풍덩. 네가 통발 던져줘. 어, 뭐야 뭐야. 아, 아! 아, 진짜 한 방에 못 넣으면 어떡해. 너무 잘했다고. 불량 귀신 아니야?
그치? 어?
왜?
고기 많다 여기.
그 자리 좀 따, 떠주면 도망가지.
많이 들어라.
그래, 많이 들 거야. 근데 민경이가 안 올리잖아.
내 거야.
어, 알았어. 무늬 오징어 때 굉장히 괜찮았기 때문에 저 오징어도 나쁘지 않을 것 같아요. 바로 던져서 설치 완료. 민경아, 마지막으로 해야 될 게 뭐가 있어? 안녕. 안녕하세요, 콜리입니다. 오늘 또 지훈 형이 놀러 왔습니다. 전에 형이 무늬오징어를 잡아서 넣었었잖아.
음.
근데 그때 좀 대박이었거든?
뭐 나왔네?
기억은 안 나. 아무튼 나쁘지 않았어. 근데 지금 또 무늬오징어 말고 일반 마트에서 파는 오징어채? 뭐 그런 거 있잖아, 냉동시켜 놓은 거. 그런 걸 넣어놨어. 이것도 오징어니까 괜찮겠지?
확실하겠지?
오늘도 실망시키지 않는 미끼이길 바라면서 지훈 형이랑 바로 가서 올려볼게요. 또 지훈 형이 미끼를 사왔다는데 꽁꽁 숨겨왔습니다. 이거 나도 보면 안 되지?
안 되지.
그렇대요. 빨리 가서 한번 올려보도록 할게요. 와, 우람하다 덩치가. <laughs> 왜 저럴까? 지훈이 형, 이제 올려야지.
어? 서야, 나 개통발 올려야 돼?
어, 형, 근데 오늘은 내가 양보하고 싶거든? 근데 양보를 못해.
왜?
일하다가 손가락을 베어 묶었거든.
에이, 내가 개통발 말고 개통발 옆에 거 올릴게.
지훈이 형 거 뺏어서 제가 올려볼게요. 엥? 이거 줄이 왜 이렇게 막 엉켜있대? 누가 올렸었나? 왜 줄이 묶여있지? 말이 안 되잖아.
오늘은 뭐가 들었을까?
지금 영상 찍고 있는 중에 갑자기 배가 들어와서 영상을 끊었었거든요. 여기 배를 대고 있어가지고 이 배가 다 되면 다시 영상 이어가도록 할게요. 아, 갑자기 배가 들어와가지고 어? 딱 꺼내져 있었는데 어? 아, 나 이거 개통발 진짜 바꿔야 될 것 같아요. 어, 요즘 개통발이 너무 꽝이야 계속.
미끼는 다 먹은 것 같은데?
그니까 어, 여기 막 구멍나고 했네. 이게 내가 봤을 때는 안에서 이런데 그물에 붙으면 걔가 다 뜯는 것 같아.
아,
어, 그래도 일단 남은 통발들이 있으니까 걱정 안 해도 됩니다.
원래 콜리가 올려야 되는 스프링 통발을 제가 올려볼게.
손가락 때문에 어쩔 수가 없어요. 힘있게 올려보세요 빨리. 무게는 어때? 전에도 형 이거 올려봤었잖아.
어.
걸렸어? 풀 수 있어? 아, 큰아빠가 도와주네. 오, 뭐 많다. 뭐야? 문어다, 문어다.
나이스.
야, 와, 또 문어야? 동네 문어가 많이 들긴 했나봐 지금.
아 맛있겠다.
털어줘. 자, 지훈이 형 빨리 털어줘. 저번에 살려준 것도 이만하진 않은 것 같은데. 오오오, 나온다 나온다 나온다. 야, 일 킬로그램 되겠네. 형, 형, 레원이, 레원이, 레원이.
일단 일단 이거 무조건 킵이거든? 어, 오랜만에 문어인데 뭐 해먹지 이거?
내 뱃속으로.
우리 뱃속으로 형.
저번에 문어 떡볶이 먹었잖아.
어, 일단 형 뭘 먹을지는 좀 더 이따 고민해보고 이 문어는 바로 킵해두도록 할게요. 아, 이 문어는 킵해놨고 소라기들 다 방생해 줄게요. 바로 살려주고. 형 근데 미끼가 여긴 조금 남긴 했거든? 막 다 썩었어.
없는데?
어, 없, 없네. 아, 이거 뻘이 들어가서 막 그랬나 보다. 일단 우리가 먹을 건 잡아놨기 때문에 바로 믿음의 대왕통발 한번 올려봅시다.
대화 통발 내가 한번 올려볼게 또.
이거는 형 실패가 없지.
항상 실패가 없었나?
없었죠, 없었죠. 어, 그거 맞아요, 그거 맞아요. 와, 또, 또 한 세 번 쭉쭉 하는데 올라오는 거 아니죠, 형? 아, 이제, 이제 힘이 좀 딸려.
무거워.
아, 무거워서.
아, 확실히 무거워, 그때보다.
처음에는 겁나 쭉쭉 올렸었는데.
아니, 진짜 무거워.
쭉. 오, 역시. 어, 있어, 있어. 뭐가 있긴 있어. 오, 올려보세요, 올려보세요. 뭐야? 아니, 이거 아닌데? 아니, 여러분 지금 많이 들긴 했는데 이거 다 살려줘야 될 생선들이거든요? 아, 이 대왕통발도 요즘 일을 못하네. 뒤집어.
뒤집어.
마구 뒤집어.
마구 뒤집어.
탈탈탈탈. 이렇게 다 털어주면, 아니 이렇게 쉽게 털어버린다고?
나는 한쪽 들고 한쪽 들고 하는데 이 형은 두 쪽을 다 들어버려서 흔들어버리네. <laughs>
자, 여러분들 이건 제 영상에서 많이 보신 망상어거든요. 이 망상어들은 빨리 살려주도록 할게요. 망생이 보내고. 이게 줄도화돔인데 작년 이후로 올해 처음 넣은 거거든요. 이름을 까먹고 있었는데 요즘 줄도화돔도 굉장히 많이 보이고 있기 때문에 수온이 확실히 오른 것 같습니다. 근데 이제 가을로 접어들면서 수온이 최고를 찍었다가 다시 떨어지는 시기예요. 왜, 왜 이렇게 많아?
금붕어 같이 생겼는데?
약간 그런 감도 있는데 줄도화돔도 바로 방생해 줄게요. 이 자리돔도 굉장히 예쁘게 생겼는데 바로 방생하도록 할게요. 오늘 먹거리는 문어예요. 방생 방생. 와, 여기 쥐치도 너무 어리기 때문에 방생해줘야 돼요. 살려주고. 여기 큰아빠 통발도 있다는데 큰아빠 통발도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할게요. 오, 문어 있다 여기도. 뭐야?
오, 두 마리.
오, 와, 이거 겁나 큰데? 이거 미끼를 뭐 넣어놨어 큰아빠?
고등어.
고등어.
닭발.
닭발도 넣어놨어?
<laughs> 닭, 통닭.
아, 통닭을 그대로 넣었구나. 야, 역시 미끼가 중요하긴 해. 고등어는 배신 없지?
자, 제가 직접 공수해 왔어요.
뭔데요?
모둠 정육.
먹자.
모둠 어? 안 돼.
이게 그럼 닭고기, 돼지고기 막 이런 게 다 섞여 있다는 거지?
어. 그렇지. 육류 종류로만 다 들었지. 확실하게 많이 들어올 것 같아서 세 개.
형, 큰아빠 통닭 넣어가지고 잡았대.
응?
여기 닭고기 있잖아. 우리 다음에 또 문어다?
와, 좋은데?
바로 한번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와, 와, 냄새 한번 맡아볼래? 네.
와, 이거 냄새 맡아봤는데 <coughs> 어, 이거 냄새 왜 이래?
와, 이거 냄새 때문에 많이 오겠는데?
이 모든 정육에는 어떤 게 들어올지 굉장히 궁금해지고 있거든요. 닭고기, 돼지고기 막 섞인 고기 다 묶어가지고. 어, 말 안 했는데 형 바로 쿨러에다가 쓰레기 넣는 거 봐. 바로 킵.
문어 어디 갔냐?
어? 뭔 소리야? 어?
아씨, 문어 저가 있다.
어, 어, 큰일 날 뻔했네. 아, 쿨러를 뚜껑을 안 닫아놔가지고 탈출했네. 와, 큰일 날 뻔했다. 와, 와, 진짜 리얼 당황했다.
추적할 뻔했다.
바로 봉인. 이제 다시는 못 나오게. 자, 미끼 넣고 던져주세요.
너부터 해야지.
아, 저부터 바로 던져볼게요.
아, 이 막 닭고기가 왜 이렇게 시콤시콤하지? 오늘은 일 킬로그램짜리 문어면 다음 주에는 칠 킬로그램짜리 문어로 딱 이걸 잠궈가지고, 아, 내가 원래 행동이 굉장히 빨랐는데 지금 손을 다쳐가지고 잠그고, 큰아빠 배 겁나 커서 밀기도 힘들어.
배가 몇 톤이야 이거 좀.
이게 이게 레저선으로 등록이 돼 있어서 자세히는 모르겠지만 제 생각으로는 구칠칠 되는 것 같습니다. 줄까지 다 내립니다. 이렇게 개통발 설치 완료했는데 박하지도 좀 들었으면 좋겠습니다.
자, 다음 다음.
지훈이 형 바로 이게 지금 배가 있어가지고 멀리 던지지를 못하고 배를 이렇게 살짝 벌려가지고 살짝 앞에다가 바로 퐁 줄 내려주세요. 이렇게 우리 스프링 통발도 설치 완료 완료. 바로 형,
대형 통발. 여기서 탁 하면은 날아가겠지?
그러면 바로 수영해야 돼요.
아, 미안 미안 미안.
아, 지훈이 형 또 형이라고 이렇게 발로 벌려주고 있고, 레완 형 그렇지, 줄을 잡고 조심히 바로 던지세요. 퐁! 이렇게 세 개 통발 모두 설치했으면 쓰레기와 문어 가지고 집으로 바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역시 지훈이 형 멘트 치고 있는데 바로 챙겨가네.
저 쓰레기 문어 도망가.
아니 형, 하나는 하고 가야지. 여러분 안녕.
맞다.
<laughs> 바로 가서 먹어볼게요. 자 여러분, 이렇게 통발에서 굉장히 오랜만에 큰 문어가 들었어요. 이렇게 큰 문어를 가지고 오늘 뭘 할 거냐? 사실상 요즘 문어가 너무 많이 들어가지고 문어 요리도 굉장히 많이 했거든요. 그래서 오늘은 좀 간단하게 문어 야채볶음 이런 걸 좀 해보려고 합니다. 일단 이 문어는 깨끗이 씻어왔고 이대로 바로 팔팔 끓는 물에다가 삶아주도록 할게요. 가스를 살짝 틀어놓고 불을, 그 다음에 미리 끓여놓은 뜨거운 물을 지훈 형이 올려줄게요. 이렇게 물이 팔팔 끓고 있거든요. 이제 이 큰 문어를 조심히 한번 넣었다가 빼면 C컬, 넣었다가 빼면 S컬, 그 다음엔 파마로 이 상태로 해서 넣어서 푹 삶아 줄게요. 저번에도 문어를 굉장히 오래 삶았더니 오히려 안 질기고 굉장히 부드러웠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문어를 굉장히 푹 삶아 주도록 할게요. 문어가 푹 삶아지는 동안 야채를 손질해 볼게요. 일단 통마늘 이렇게 편썬 마늘 옆에다가 제껴 놓고, 다음은 양파. 오늘은 문어 양이 좀 많기 때문에 양파도 좀 많이 해야 될 것 같거든요. 양파 좋아해 형?
양파 좋아하지?
어, 그럼 양파는 반 개 다 넣도록 할게요.
저 반개 다 넣으면 안 돼?
형도 양파 좋아해요?
어.
오케이. 양파 반 개 더 넣을게요. 이렇게 양파 모두 썰어주고, 다음은 색감을 내줘야 되기 때문에 파프리카도 하나 더 이렇게 반 썰어가지고, 파프리카 좋아하는 사람 아무도 없네요. <laughs> 이렇게 파프리카도 맛있게 썰어주고, 자, 노프리카를 썰었으면 빨프리카도 빨프리카도 반으로 나누고, 그래가지고 이렇게 그냥, 어, 칼 굉장히 날카로워가지고 굉장히 조심해야 돼. 빨프리카도 좀 신중하게 칼질 나 좀 조심해야겠어. 칼을 너무 믿었더니 내가 다쳤거든? 형, 오늘 문어 요리 어떨 것 같아?
응? 먹어보고 얘기할게.
아, 오케이. 다음은 당근. 어, 칼질에 좀 소질이 있는 것 같은데?
이렇게 당근도 썰어주고 마지막으로 새송이버섯. 얘는 그냥 일단 반으로 나눠. 동그라면 썰 때 위험하거든. 반으로 나누고. 난 버섯을 좋아해. 형도 버섯 좋아해요?
어, 남자는 버섯이지.
남잔 버섯이지. 어, 말이 좀 이상한 것 같기도 하고.
아, 아니야, 아니야.
기분 탓인가? 이렇게 버섯까지. 이렇게 야채 손질이 끝났으면 탁! 그 다음에 팬을 올립니다. 이제 이 팬이 달궈질 동안 버터를 좀 까가지고 있을게요. 오늘 또 수제 문어 버터구이. 일단 팬이 달궈졌나 확인해보게. 달궈졌네. 버터 풍미가 굉장히 좋아가지고 버터 풍미, 풍미 쫙 녹아주세요.
버터풍?
이제 버터를 다 녹여줬고 버터가 끓기 시작할 때 마늘을 촥! 오! 오메 오메 양파 들어갔어. 이렇게 버터에 마늘을 먼저 볶아요. 이 마늘에 마이야르가 일어날 때쯤 모든 야채를 넣고 한번 볶아줄게요. 아, 이거 중독되는데?
아, 냄새 너무 좋은데?
형, 딱 지금입니다. 모든 야채를. 어, 야채가 너무 많은데 이러면? 어, 버섯도 넣고. 어, 너무 이거 많아지는데? 요즘 뭘 하면 다 대용량이야. 이렇게 야채를 모두 넣고 볶을게요. 이 야채의 버터 향이 모두 배도록 계속 열심히 달달달 볶아줄게요. 이 양파랑 파프리카, 당근 등 숨이 죽을 때쯤에 양념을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할게요. 지훈 형이 또 굴소스 양념을 좋아한다니까 굴소스 양념으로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굴소스는 언제 넣었는데?
굴소스? 이 야채들이 숨이 칵 하고 죽을 때쯤.
아, 재밌다.
와, 좀 근데 색감이 확실히 많으니까 이쁘긴 하다. 이렇게 야채 숨이 죽어갈 때쯤에 굴소스 두 스푼 정도. 이게 스푼이 있으니까 좋다고. 이렇게 두 스푼. <laughs> 청양초 연두거든요. 이것도 한 바퀴 반. 요리 에센스라고 들어봤나? 설탕도 한 스푼 정도. 다음 고춧가루. 안 매운 거야 걱정 마. 오, 한 스푼 정도. 이렇게 넣고 볶습니다. 다 잘 섞어지게 볶아요.
그 옆에 양파 삐죽 튀어나오는 거 좀.
아, 이거 이거 어, 좀 불편하셨구나.
어, 어, 어.
아, 우리 고객님. 이제 어느 정도 다 볶아졌으면은 이게 간이 된지 확인을 해봐야 되니까 한번 맛을 볼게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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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한번 먹어볼래요? 어때요?
어.
맛있죠?
잠깐 잠깐.
왜? 뭐야?
소세지.
아, 이 소세지를 갑자기 <laughs>
그럼 소세지 야채 볶음인데?
문어 소세지 야채볶음이 되고 있거든요. 이렇게 넣어주고 한번 볶아놨으니까 옆에다 빼둘게요. 그러고 나서 이제 문어가 다 익었을 거기 때문에 문어를 빼가지고 문어를 한번 썰어 보도록 할게요. 이렇게 잘 삶아질 문어를 찬물에 한번 헹궈서 왔거든요. 그럼 쫄깃쫄깃한 게 더 살아납니다. 일단 문어 머리를 날려주도록 할게요. 이제 다리를 이렇게 쫙 벌리면 어, 이렇게 입을 발골해냅니다. 문어를 썰어 줄게요. 와, 일단 지훈이 형 하나 먹어봐. 거문도 문어 맛 어때? 잘 익었어?
음.
지훈이 형이 잘 익었다니까 바로 얇게 썰어 줄게요.
아니, 또 또 또 항상 요리하고 있으면 하나씩 빼가는 게 취미야 인자. 어때, 잘 익었어?
음. 하나 더 먹어도 돼?
어어, 나도 그럼 하나. 음, 역시 문어. 이렇게 문어를 모두 썰어줬으면은 아까 볶아둔 소세지 야채 볶음을 <laughs> 가지고 와서 다시 볶아요. 그 다음에 다시 볶다가 이쯤에서 문어를 모두 집어넣습니다. 지금은 불을 키워야 돼요. 키워놓고 이제 잘 볶아주면 끝나요. 이야, 그렇지. 이렇게 문어의 굴소스가 쫙쫙 배어야 되거든요. 이거지, 이거. 와, 진짜 맛있어 보이는데? 지금 보면 야채가 다 말랑말랑해졌으니까 야채도 바로 씹어 먹을 수 있습니다. 좋아. 여기 소스 형 제대로 뱄는데? 너무 잘 볶아지고 있거든요. 에이, 아이씨!
하나만, 하나만.
딱 먹어보고 맛평가 좀 해주십시오.
와, 이거 진짜 거짓말 하나도 안 치고 특허 내도 되겠는데?
음. 아, 진짜로?
어.
내가 뺏겨간다.
레시피 다 가려주세요. 이제 다 볶아진 것 같으니까 옮겨 담아서 한번 먹어보도록 할게요. 자, 여러분 이렇게 완성이 되었거든요. 바로 한번 먹어보도록 할게요. 숟가락 위에 올려서 먹어보도록 할게요. 소세지 하나씩 올리고, 문어 하나씩 올리고, 버섯 하나씩 올리고, 야채 이렇게 한 숟가락 크게 떠가지고, 음, 음,
진짜 이거 특허 내도 된다니까?
와, 어, 이 맛이었구나. 음, 와, 음, 와, 음.
역대급 진짜.
진짜 맛있다.
음.
건배?
건배?
짠! 음. 자, 여러분 이렇게 지훈 형이랑 잡은 문어를 가지고 문어 소세지 야채 볶음을 만들어서 먹어봤는데요. 딱 맵지도 않고 적당하잖아?
어.
딱 매콤하게 이렇게 맛있는 요리가 됐는데, 형, 내가 형한테 요리를 많이 해줬었잖아.
응? 응.
이걸 몇 손가락에 꼽혀?
솔직히?
응.
한 번 더 먹고.
아, 아니, 너무 맛있게 먹은 거 아니야?
일 번이야, 일 번.
아, 진짜로? 어? <laughs> 갑자기 생파프리카를 먹어버린다고? 이렇게 형이 맛있게 먹어주니까 굉장히 뿌듯한데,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고 다음에 또 지훈 형이 와서 통발을 올리게 된다면 굉장히 맛있는 요리를 한번 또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형!
응?
마지막으로 인사 한번 해드리자.
하나, 둘, 셋 해줘.
하나, 둘, 셋, 안녕!